별난유튜버 김동규 감독입니다. 저는 오늘 어, 인천국제공항에 아, 아침에 이제 환송하는 이제 그런 행사 촬영이 있어서 지금 다녀오는 길인데, 지금 팔십팔 도로 진입을 했는데 차가 굉장히 많이 막힙니다. 지금 아홉 시 십삼 분인데 또 출근길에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같이 맞물려서 뭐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저 오늘은 그 유튜브 조회수나 구독자를 늘리는 방법, 이게 전문 그 유튜버들한테는 전혀 이 내용이 먹히지도 않고, 저도 뭐 거기에 세 발의 피밖에 안 되는 지금 이천팔백 명에서 두 명 부족한 이천칠백구십팔 명 지금 현재 구독자인데 남들이 보면은 웃어요. 근데, 에, 지금 일반적으로 자기가 오십 명, 백 명, 백오십 명 이 정도 있으신 분들이 많고, 여기에서 턱걸이를 넘다가 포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죠. 왜 그러냐면은 아무리 해도 조회수가 나오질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무리 해도 구독자가 늘질 않아요. 자, 그러면은 제가 간단한 하나의 팁, 예, 제, 제가 경험했던 걸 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영상을 전달할지 모르겠지만, 예, 첫 번째 쇼츠 영상으로 구독자를 올리시고 그 다음에 조회수를 올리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어, 짤방, 예, 쇼츠 영상이, 어, 전체 세상을 지배하는, 예, 그런 게 되기 때문에 오십구 초. 지금은 제가, 어, 촬영하는, 어, 지금 현재 내용은, 어, 길이가 길어서 쇼츠 영상으로 분류가 되질 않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조회수가 많이 나오질 않아요. 하지만 제가, 어, 이 컨텐츠 내용을 담기 위해서 오늘은 이렇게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꾸준히 올립니다. 일주일에 한 번을 올리더라도 좋고, 그 다음에 일주일에 두 번을 올리더라도 좋고, 꾸준하게, 뭐 저는 그냥 수시로 올리고 내리고 하는 사람인데, 뭐 화요일 날 열 시, 그 다음에 금요일 날 열 시, 이거를 꾸준하게 한다고 하면은 유튜브에서 야, 이 사람은 성실한 유튜버구나. 야, 그럼 노출을 시켜줘야지. 아무리 좋은 상품이라도 오픈되지 않고 광고를 하지 않고 뒷전에 있으면은 팔리지 않듯이, 예, 유튜브의 알고리즘 그 속에, 어, 채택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이제 신경 써야 될 거는 썸네일, 눈에 띄는 썸네일.
어, 저는 뭐 이 유튜브 가지고 지금 돈을 그 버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썸네일을 그냥 휴대폰에서 만들어서 올리는 그런 사람입니다만은, 썸네일, 예, 상품 광고 포스터, 그다음에 그, 아, 포장을 잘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태그입니다. 태그. 내가 어떤 뭐 과일집을 한다 그러면 노량진 신선한 과일, 노량진 좋은 과일, 노량진 과일 싸게 파는 집, 노량진 과일 나라, 노량진 과일 축제, 노량진 과일 상점, 노량진 과일 가게, 노량진 과일 매장, 이렇게 여러 가지의 변수에 아, 태그를 많이 달아야 되는데, 초보자들은 어, 태그를 한 열 서너 개 정도는, 이 태그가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삼십 개까지 넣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태그를 넣을 줄 모르면은, 어, 쇼츠 영상 태그 넣는 방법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검색하시면은, 어, 유튜버에, 유튜버들이 이제 설명하는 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태그를 넣으시면 되고, 자, 그래서 자기 구독자와 내가 말하고 싶어도 구독자가 이제 청중이 있어야 말을 해야 되는, 말을 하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제 친구와 조그만 강의장을, 강의장을 운영하는데, 제가 이렇게 아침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공항 갔다 오다 보니까 이제 피곤해서 막 말이 꼬이고 잘 안 되네. 막 눈도 막 깜빡깜빡 이제 거리는 것도 힘들고 차도 굉장히 많이 막히는데, 어, 제가 이제 강사로 일하고 싶은데 우리 친구가 저한테 그래요. 야, 너 강의하고 싶으면은, 야, 우리 그 조그만 강의장 있으니까 와서 그냥 너 혼자 강의해. 청중도 없이 관중도 없이 그냥 강의하라는 게 말이 되지 않죠. 그래서, 어, 유튜브 채널은 구독자가 있고 그 구독자들이 자기 영상을 봐주고 구독, 구독자들이 영상을 퍼날라서 야, 친구야, 이, 이거 봐라, 재밌다, 이렇게 하는, 예, 그렇게 확산되어야만이 아, 유튜브를 운영하는 사람들도 조금 더 보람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지금 너무너무 졸리고 차도 막히고 그래서 넋두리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발음이 잘 안 되는데요. 그렇게 찍다 보니까, 예, 딱 오 분 한 사오십 초를 찍게 되네요. 자, 저도 오늘 열심히 활동하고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이상 별난 유튜버였습니다. 파이팅!